네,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영국 전차인 발렌타인으로 1인 무쌍을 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점은 3078점에 전차를 11대 잡은 그런 리플레이 영상입니다. 자, 로딩 중이고요. 일단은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다들 로딩 중이고요. 네, 로딩이 끝나는 대로 저는 크루세이더 MK3를 한 대 뽑았어요. 일단은 MK3를 뽑는 대로 저는 B지점을 점령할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이놈의 망할 M2가 교통사고를 일으켜서 크루세이더가 시작한 지 10초 만에 죽어버렸어요. 아니, 솔직히 <laughs> 어이없었어요, 이때는. 아니, 솔직히 이제 이렇게 전차를 또 치고 박아서 승무원이 죽은 거는 죽은 일은 없었거든요. 이렇게 전차를 치고 박아가지고 승무원이 죽은 거는 또 처음이에요. 그렇게 일찍이 크루세이더 MK3를 보내버렸죠. 솔직히 저 새끼는 뭐하는 새끼인지 모르겠어요. 일부러 트롤링을 하는 놈인지? 아휴, 아무튼 크루세이더 전차를 뒤로 한 채 저는 또 새로 발렌타인 전차를 뽑았습니다. 자, 발렌타인 뽑고 본격적으로 B지점으로 들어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첫차적으로 3호 돌격포 A형을 발견했습니다. 발견하고서 초탄으로 차체 하부로 트랜스미션 보냈고요. 자, 다음 탄으로 사수와 포수 한 명 보냈습니다. 포수 한 명 보내버리고 세 번째 탄, 별 효과는 없었습니다. 그 아래에 이미 쏜 놈이 있었나봐요. 그리고 마지막 탄은 전차 이미 격파해버려가지고 맞추질 못했고요. 자, 또 이제 계속해서 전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계속 전진을 해가지고 3인치 포 캐리어를 잡으려고 했으나 못 잡게 되었고, 저게 발렌타인이 절벽으로 왜 추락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저렇게 멍청하게 발렌타인이 떨어져도 상관없긴 없는데, 그냥 위에서 저격하면 될 것을 왜 굳이 떨어져서 가야 되는 데가 좀 의심스러웠죠. 자, M2 초탄으로 포랑 사수 보내버리고요. 그리고 1호 대공전차 보내버렸습니다. 두 발로 보내버렸고요. 다음 탄으로 바로 A13 순항전차를 또 보내버렸습니다. A13 순항전차 킬. A13을 또 죽이고 보다 보니까 게파르트가 이제 또 B지점을 점령하려고 했습니다. 그에 따라 저는 또 이제 B지점을 점령을 저지하러 갔었죠. 우선은 B지점에 도착을 했고요. 게파르트는 아직까지는 저의 존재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저의 존재를 모르고 있기에 측면 샷으로 게파르트를 또 한 방에 보내버렸습니다. 게파르트를 한 방에 보내버렸고요. 또 다음 탄으로 게파르트를 조준해가지고 보냈습니다. 게파르트 전차가 이제 게파르트는 전차가 아니라 대공 전차죠. 대공전차에 이제 승무원이 2명밖에 안 들어가지고 죽이기는 데는 훨씬 더 수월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크루세이더 MK3를 포탑으로 맞춰가지고 승무원 한 명 보내버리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운전수 죽여가지고 크루세이더 MK3 격파. 다음은 M3 스튜어드 포탑 쪽에 승무원들 다 보내버렸습니다. 다음 탄으로 3호전차 포탑 맞춰가지고 포수랑 전차장 보내버렸고요. 다음 탄으로 3호전차를 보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T8로 맞춰가지고 승무원 여럿으로 보낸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T8 포수 보내버리고요. 여기 승무원이 죽은지도 모르고 거길 쏴서 별다른 피해가 없었고요. 마지막 탄으로 승무원 한 명 보내서 T8 격파.
그리고 이제 또 1호 대공전차가 후면을 쳐가지고 승무원 한 명이랑 변속기를 보내버렸습니다. 그에 따라 저는 대응하였고요. 1호 대공전차를 격파했습니다. 또다시 격파를 하고 마지막으로 2호 전차를 격파해가지고 총 10kill을 하였습니다. 확실히 뭐 발렌타인 전차가 장갑도 든든하고 주포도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저 티어들 상대로 확실히 강력하죠. 뭐 하긴 이 전차가 뭐 장갑판만 해도 60mm입니다. 60mm이기 때문에 정면은 거의 기관포로는 뚫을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는 35T 한 방에 보냈고요. 크루세이더 뭐 맞췄으나 그냥 궤도만 살짝 손상을 줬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3호 전차를 발견해가지고 3호래 M3를 발견해가지고 우리 7동물관 M3를 발견해서 구포탑에 있는 2명의 승무원을 보냈습니다. 이로써 뭐 M3는 5동무들이 남았군요. 그 다음에는 M3를 쏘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숨어가지고 쏘질 못했어요. 쏘질 못했고 다음 탄으로 크루세이더를 맞춰가지고 포탑에 있는 인원 2명을 보냈습니다. 포탑에 있는 인원 2명을 보냈긴 했는데 뭐 다음에는 이제 크루세이더가 C지점으로 넘어가 버린 바람에 맞추지 못했어요. 그 대신 아군이 대신 격파를 해줬습니다. 대신 아군이 격파를 해줬고요. 저는 그때 여기 왜 이 아래로 내려갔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뭐 혹시 적이 더 있을 줄 알고 내려갔긴 내려갔는데 적이 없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느린 몸을 이끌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 언덕만 올라가는 데만 해도 1분이 걸렸어요. 1분이. 1분 넘게 걸렸어요. 더군다나 이 땅이 이렇게 진흙탕 길이기 때문에 그렇고 애초에 이제 발렌타인 특성상 엔진 성능이 그렇게도 안 좋죠.
얘는 애초에 보병 지원 전차이기 때문에 보병들이랑 같이 다녀야 하는 전차인데 지금 뭐 대전차 <laughs> 싸우고 있잖아요. 뭐 영국은 전차를 이렇게 나눴으니까요. 크롬웰이랑 센츄리온 같은 전차는 순항전차로, 발렌타인이랑 처칠 같은 전차는 이제 보병 지원 전차로 만들었으니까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이런 전차를 분류하는 거는 상당히 이례적이었어요. 다른 나라들은 경전차, 중형전차, 중전차, 구축전차를 이렇게 분류하는 대신에 영국은 순항전차랑 보병전차로 이렇게 따로 분류했기 때문에 솔직히 이렇게 분류함에 따라 상당히 많은 변화가 일어났었죠. 예를 들면은 처칠이나 발렌타인 전차 같은 그런 게 그래도 걔는 장갑이 튼튼했으니까 그래도 괜찮았었는데, 특히 이제 순항전차에서는 장갑이 무척 얇았기 때문에 순항전차가 그렇게 많이 터져나가긴 했었죠. 아무튼 좀 영국이 그런 전차를 나누는 분류하는 법에 대해서는 살짝 아쉬웠던 것 같아요. 뭐 그렇게 그 사이에서도 또 명품 전차도 있긴 있었죠. 네, 뭐 이렇게 또 이제 리플레이 영상을 봤는데요. 뭐 이번에는 3000점을 넘은 거는 처음입니다. 다른 데는 2000점에 머물렀는데 이번엔 확실히 1인 무쌍을 톡톡히 해냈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제 제가 조만간 여러분의 리플레이 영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레이 영상 중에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모아가지고 한 번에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메일은 제 아래에 써드릴 테니까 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